이렇게 됐나?
그럼 이 새끼 누구야?
나다 이 새끼야.
왜? 아, 미안. 죄송해.
어, impostor 안 된다 이거. 씨. 미션 하는 거 보면 디유랑 상범이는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에?
어?
에?
아니 그 한 명이 한 명이 튕겼다 해가지고.
아, 나, 나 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이 안 보여.
그러니까 일단
리신 같은 플레이 한번 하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니 그러니까
오케이 파악하자.
알았어, 나 소리로 파악해볼게.
아, 제 의미는 제 의미는 필요가 없으니까 죽이고 시작하자는 걸 살짝 아쉽네.
<laughs> 그 와중에 세 명.
어, 다시 화면, 화면 보여요. 잘해봅시다.
디유랑 같이 다니는 게 좀 안심되겠는데? 디유 죽으면 안 되는데. 범퍼도 이번에는 확실하게 확실 느낌이 세. 노란색, 갈색. 노란색인데 너무 안 보이긴 했다. 어?
뭐야, 어디야?
원자로 쪽에 시체 발견!
원, 원자로요?
원자로 그 삐비빅 누르는 거 있잖아요. 거기 앞에서 발견했어요.
일단 라장이랑 치호님은 전기실 쪽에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치원이 같아요. 왜냐면 어? 나랑 그 띠띠띠 누르는 걸 했는데 진짜 나보다 먼저 시작했는데 하고 있었는데 나랑 똑같이 끝났어.
그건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?
어, 에임이 안 좋은데 왜 그거 가지고 그러시면은. 이야.
아, 맞네.
뭐라고요?
아니야, 이거 또비니 같은데? 나 또비니에 간다.
어, 그건 아닙니다.
아니라고 말만 하지 자기가 어디 있었는지 말을 안 해요.
어, 난 씨씨티비 있다가 상부 엔진 쪽으로 가서 다시
또 씨씨티비야? 그놈의 씨씨티비는.
또비니 걸어주세요. 무조건 또비니에요 이거.
진짜로?
아니 진짜 왜?
와 진짜네?
봐줘야겠다. 이게 미션이 오래 걸려서 사람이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봐줘야 돼 이거는 미션 할 때. 어?
따다다따따.
방금 제 옆에 누가 계셨는데 못 봤거든요?
봤구만.
치호님, 치호님.
네?
하하. 제가
아니 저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이번에 믿어주세요. 아니 제가 늦게 누른 거예요 진짜로.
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씨씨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시체가 있더라고요. 근데 위에서 누가 내려왔어요. 치호님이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시더라고요. 왜 올라가셨어요?
아니 저 이거 신고를 누르려고 하는데 신고 버튼 찾다가 그러고 올라간 거예요. 진짜 이거 저 진짜 아니에요 진짜.
이거 만약에 치호님 아니면 단즈일 수도 있어요. 제가 의료실 쪽으로 가면서 마주친 사람이 두 명인데 그게 단즈랑 치호님이거든요.
네, 그리고 예은 누나 말이 맞는 게 저 안 그래도 미션 하려고 하부 엔진 쪽에서 위로 올라갔는데 실제로 씨씨티비 보고 있었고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의무실 그 바깥쪽에서 식당 쪽으로 가고 있긴 했었어요.
맞아. 그래서 단즈님을 본 사람이 있나요?
단지야! 이거 단지야!
왜?
소름 돋아. 처음에 리진인 척 한 거야 이제는.
아,
어, 짜고 된 연기였던 거야.
방송하면 제출할 수 있어 진짜로.
방송하면 제출.
누나 리진인 척 연기를 해? 넌 죽었다.
어 근데 근데 이거 물중으로 봤을 땐 치우님 맞는데 일단 치우님 달고 아니면 단즈 달죠?
아니, 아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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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게.
아니 난 관리실에서 난 그거 보고 있었어 지도.
전 치호님 믿어요.
맞아요, 믿습니다, 믿습니다.
저는 지가 매달아놓고서.
믿어요.
전 치호님 믿어요. 진짜임.
믿습니다.
아니 근데 사실 단즈가 정말 의심이 많이 가거든요. 단즈가 의심이 진짜 많이 가는데 이거 단즈야 무조건.
원자로 끄고.
저도요.
에, 나 두고 하지마 개새끼들아! 이현님도 확실, 라디오도 확실. 예은이 아니면 단즈인데 단즈가 정말 제일 의심 많이 썼다.
혼자야?
어어어어어어! 아이 개 새끼 나, 나 죽이려고 따라온다. 이 씨발. 이 개새끼다. 달품이 살려주세요. 야 씨발 무서워. 미션 내 거다.
예.
뭐야?
단, 단주야.
안전해.
단주야.
아니
아니 단주가 미친 듯이 따라와. 씨발, 나 그래서 예은이한테 존나 비볐어.
전단지 맞다니까. 내가 쟤 처음에 실눈 뜨고 있는 거 봤어.
아니,
예은 너가 매달았어. 너가 목 매달았다고 예은.
악녀가 죽였어.
언니가 죽인 거야. 아 강정이 죽이려고 나 <laughs> 따라가는데 혼자 안 있는 거야 계속.
맞아.
아니 존나 따라와.
뭐지 의무실에서 미션 하려고 했는데 강진님께서 하고 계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. 그냥 곁에 서서. 근데 누나가 계속 뒤에 있더라.
아니. 아니 그리고 그 원자로 터졌길래 의무실에서 이거 확시 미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 가는 거야. 근데 단주 혼자 가면 멀뚱히 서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<laughs> 하던 미션 끄고서 제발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뛰어갔다니까.
아 큰일 날 뻔했네.
공포 게임.
그 치호님 이번엔 진짜 impostor도 믿을게요.
아 근데 솔직히 이제는 진짜로 어 변호해줘야 된다 이제.
막판 제발 막판 제발 막판 제발 막판 제발 막판 제발. 어 씨발 노잼. 오 뒤 확실다. 디유랑 같이 다녀야지.
어디요?
어, 위치가.
어디죠?
일단은 디유 확시고요. 저희가 확시하고 같이 나오는 길이었거든요. 확시하고 딱 나오는 길이었는데
근데 저는 알 것 같아요 누군지. 이현님밖에 없거든요.
왜 저 승원님이랑 같이 있었는데?
웬- 어디 승원이 형이 어디에 있었죠?
저랑 표본관리실.
표본관리실이면은 무조건 킬하고 갈 수 있어.
나는 개인적으로 예은이 같아. 우리가 스캔 딱 하고 나서 내가 그쪽을 좀 봤거든? 밑에 표본관리실 쪽으로 가더라고. 근데 그 왼쪽에서 사- 시체가 있었거든.
어, 맞아. 나 못 봤는데?
전 이현님 찍을게요.
어, 아, 저 진짜, 아, 저 근데 저 진짜 승원이랑 같이, 저 같이 내려왔는데 심지어 오른쪽으로?
네, 같이 있었지.
나 진짜 같이 내려왔어요.
난 안 죽었어.
나 못 봤다니까? 내가 시민이었는데 칼 들고 있잖아? 난 너부터 찔러 새끼야. 내가
아니 근데 난 이현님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난 예은이는 진짜 의심 간다.
아니 내가 일단 본 거는 한시에 흰색, 보라색, 연두색, 검은색을 봤단 말이야.
네.
근데 연두색이 죽었다. 근데 내 입장에서는 이현님밖에 없어.
저는 근데 저 오른쪽에 같이 이렇게 타고 내려왔는데?
소신껏 해야지.
<laughs> 야, 다 찍으면 어떡해 나. 잠깐만 잠깐만 아니면 나 큰일 난다 이거. 어, 어 아니네.
아유.
아,
오늘
너무 부족해 증거가.
야, 무조건 예은이야.
아닌 것 같은데.
와 죽여버렸어야 되는데.
님들 무조건 예은이야. 예은이는 진짜 impostor가 되면 화를 내거든.
잠시 후.
그냥 죽여주세요! 그냥 죽여주십시오. 접니다.
아니야,
맞습니다. 그냥 눈앞에 있었습니다. 죽여주십시오. 아, 끝났어요.
아니, 나의 나의 이 충격 어떡하지?
알겠습니다.
다음은 악녀 누나다.
예은이가 도와달라고 안 하려나?
나 인포 쪽에 붙을게.
일로와 예은아. 너의 아픔을 보담아 줄 수 있다.
여기 여섯 시에 있어요. 그 소독 소독하는데?
관리실?
관리실 쪽?
예. 근데 저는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빨간색 아닌 검은색인데 일단 안 보인 거는 검정색이랑 빨강이었어.
아니 디유는 알 거야. 나 디유는 내 확실히 같이 봐줬거든.
그럼 악녀 누나 어디 있었지?
예은이 나랑 같이 있었어.
같이 있었다고?
어.
그래? 어? 뭐야? 아닌데? 둘, 둘 중에 한 명인데?
범인은
맨 처음에 강지가 확실인 거를 제가 확인했어요.
아니 단즈는 어디 있었어?
vital 체크하고 있었어.
아 저희가
언니가 죽어 있었어.
바이탈
아, 소독실이 아니었구나.
예은아 성범이 죽여라. 아가리 너무 턴다 야.
아니 빨간색이 죽이는 거 내가 봤어. 빨간색.
단즈가 죽였는데?
나는 단주랑 시체랑 같이 있는 거 봤는데?
얘들아 흔들리지 마.
단주 아니야.
어, 아니야.
아, 나 진짜 아니야.
얘 진짜 바보다.
아니겠지.
우와! <laughs> 아, 이 바보들을 어떡하지? 뭐야, 라디오 사람 죽였어?
디유야 진짜 너무하다.
아니 나 정수기 물통
너, 너 확신인 척 되게 잘했다.
강지였어?
디유야.
나 너 확실히
디유야 너 왜 물통으로 죽였어?
물통으로 사람을 어떻게 죽여? 내가 안 죽였어. 잠깐만. 어, 어 아닌데 나 분명 강지 확실히 봤는데. 어?
내가 아니면 누구겠어 여기서.
그러면 악녀야. 아, 이, 나
야, 디유야 무슨 소리야? 나 아니야. 나 아니니까 너지.
그치만 나도 아닌데.
아, 나 못 믿겠어? 디유야?
아니지. 어, 믿지.
아, 나를 못 믿겠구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악녀 믿지. 당연히 믿지. 하, 어? 어라? 어?
디유야. 디유야 왜 그래?
야, 숨바꼭질 한번 할까?
어, 어, 아무도 못 믿어. 아무도 못 믿어. 그래서 둘 다 impostor인 거야.
육, 오, <laughs> 사, 삼.
나 모르겠어. 아직도 누가 impostor인 건데. 뭐야.
자, 어디 있을까?
지우야.
아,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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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아, 아,
디유가 어디 있을까?
지우야. 지우야. 나 별거 안 해. 그냥 놀자고.
도망가, 도망가!
지우야.
도망가, 도망가.
아, 아.
<laughs> 지우야, 재밌겠다.
그래서 누가 impostor인 건데 나 진짜 모르겠어.
지우야, 지우야, 지우야.
아니 impostor가 세 명인데. 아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거 어떻게 된 건데?
감사합니다. 저 같은 newbie impostor를 위해서 감사합니다.
존나 꿀잼이네 진짜. 야, 강지야 입금할게.
오케이.
아, 아 얘들 존나 웃기게.